안녕하세요. 저는 광진노인종합복지관 조은애 영양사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을 위한 마파두부덮밥 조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 먼저 준비되어 있는 재료 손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잘게 채를 먼저 썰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저분한 부분은 버리고 얇게 채 썬 거를 이렇게 얇게 펼치신 다음에 다지면서 썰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다 썰었으면 마지막에 좀 더 다지는 작업을 해줄게요. 이렇게 양파를 다져주시고요. 다 썬 재료는 접시에 놓아주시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대파, 줄거리 부분이랑 이파리 부분 7cm, 6cm에서 7cm 정도 되는 분량을 썰어주실게요. 이게 칼질 할 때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위를 잡은 상태에서 대파를 반으로 포갠 다음에 이렇게 잘게 썰어주실게요. 그리고 이 줄거리도 마찬가지로 잘게 썰어주시고 마지막에 한 번 더 다지는 작업을 할게요. 이렇게 다 다진 파도 접시에다 옆에 가지런히 놓을게요. 다음은 두부 3분의 2모를 손질하겠습니다. 두부는 먹기 좋은 깍둑썰기로 써는 게 좋은데요. 우선 길게 이렇게 2등분을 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깍둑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작은 크기를 원하시면 좀 더 작게 하셔도 되고요. 적당히 좀 큰 크기를 원하신다 하면 이 정도 크기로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준비된 재료를 가지고 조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그마한 후라이팬이나 볼 이렇게 좀 둥그런 후라이팬도 괜찮고요. 1인분, 2인분에서 3인분 정도 되는 분량이기 때문에 자그마한 후라이팬으로 하셔도 됩니다. 먼저 불을 켜시고 어느 정도 달궈졌다 하면은 식용유 3큰술을 두르고 양파를 먼저 볶겠습니다. 나무 조각을 이용해서 양파를 볶아주시고요. 불이 너무 세다 싶으면 조금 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파를 넣어서 볶다가 다음으로는 다진 대파를 넣고 볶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다진 마늘 1큰술 넣고 돼지고기는 한 80g에서 100g 정도 되는 분량을 넣어서 같이 볶아주시면 됩니다. 다진 마늘을 마늘의 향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한 작은 술을 넣으셔도 되고, 마늘의 향이 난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한 큰술을 넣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돼지고기가 들어갔으니까 후추 3g 정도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잡내를 잡기 위해서 후춧가루를 넣고 조금 더 볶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마파두부 양념, 시중에 팔고 있는 마파두부 소스, 양념 소스라는 그런 양념 한 팩 정도 되는 분량을 넣고 물은 종이컵 한 컵 정도의 분량을 넣겠습니다. 이 컵은 종이컵보다 조금 더 큰 컵이어서 조금 남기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빼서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이렇게 마파두부 소스가 끓고 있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깍둑 썬 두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주걱으로 양념과 잘 어우러지도록 저어주실게요. 이제 두부가 양념이랑 어느 정도 어우러졌으면 간장 2큰술과 설탕 한 작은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잘 마무리 해주시고요. 좀 묽다 싶으시면 전분물은 전분 1, 물 1로 섞으셔서 조금씩만 부으시면서 좀 되직한 걸 좋아하시면 농도를 되직하게 만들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마파두부 소스와 두부가 잘 어우러져서 재료들과 잘 섞이고 있습니다. 네, 마파두부 양념 조리가 완성되었고요. 이제 준비되어 있는 밥에 마파두부 양념을 얹도록 하겠습니다. 먹음직스럽게 양념도 보이고 두부도 보이게 얹을게요. 이렇게 해서 마파두부 덮밥이 완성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파두부 덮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마파두부 양념을 이용해서 맛있게 덮밥을 만들어서 드셔보세요.